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명절이 시작됐는데요. 이제 저 중급 이제 막 도전하시는 분들, 리듬, 그리고 하이코드, 박자 맞추면서 연습하는 거를, 몇 번의 강의를 통해서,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번에 우리 그 중급 하시는 분들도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자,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. 자, 하이코드의 리듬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코드든 처음에 관계가 없는데 일단 뮤트 줄 위에 손을 살짝 얹고, 예, 소리가 안 나게 한 상태에서 16분음표로 연습을 합니다. 자, 4분음표 하나는 16분음표 4개와 같죠. 그래서 발이 내려갈 때 1, 2, 올라올 때 3, 4. 그래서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. 그래서 발이 내려갈 때 1, 2, 올라오면서 3, 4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16비트, 한 마디에 4분의 4박자인데 한 박에 4번을 치니까 총 4박이니까 4, 4, 16, 16번을 치게 되겠죠. 그래서 16비트라고 하죠. 한 번 치는 걸 1비트라고 하니까, 그죠? 자, 그래서 발이 내려갈 때 1, 2, 올라오면서 3, 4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거를 연습을 하는데 처음에 이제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한 50 정도로요. 틀어놓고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. 자, 박자를 맞춰서 하나 하면서 그 메트로놈에 맞춰야 되겠죠. 속도를, 그죠? 그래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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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맞춰서 셋, 넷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 이렇게 하겠죠. 그래서 구령은 뭐 어떻게 하든 관계 없겠죠. 1, 2, 3, 4로 하든지 뭐 하나로 하든지, 그죠? 그래서 원이 하나로 하든지, 그죠? 자, 그래서 해보면 일단 여섯 줄을 다 치는 겁니다. 여섯 줄을.
자, 어떻습니까? 제대로 되나요? 자, 처음에는 이렇게 느리게 해가지고 먼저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이 손목을 쓰는 거죠. 손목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스윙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팔을 들어서 이 바디 높이만치 들어서 이렇게 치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박자 맞춰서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One E and a, two E and a, three and a, four E and a, one E and a, two E and a, three and a, four E and a. 자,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다음 강의에서는 코드를 잡고 연습하는 방법을 몇 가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연습 많이 해보세요.